모든 시편이 그렇지만 특히 시편 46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같이 모여서 합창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좋은 시입니다. 이 시는 3절 가사까지 있는 찬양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1절 가사는 1절에서 3절 말씀이고 2절 가사는 4절에서 7절 말씀, 3절 가사는 8절에서 11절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라는 이 똑같은 말씀이 7절과 11절에 반복되는데 이것은 2절 가사와 3절 가사의 후렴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런 노래 형식을 본다면 1절이 끝나는 3절 다음에도 똑같은 후렴구가 있다면 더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근데 1절 가사는 오히려 바로 그 후렴구와 비슷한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이렇게 시작하죠. 피난처는 전쟁이 일어났을 때 몸을 피하여 숨을 수 있는 요새를 의미합니다. 적군이 쳐들어와서 성읍을 포위하면 주민들은 미리 준비된 요새로 피합니다. 한국에서는 전쟁에 대비해서 지하에 방공호를 마련하는 일들이 많았는데 이스라엘은 성읍에서 가장 높은 곳에 요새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적군들이 쳐들어와서 성읍을 에워싸면 주민들은 가장 높은 곳에 마련된 그 요새로 피하고요. 그 포위를 풀고 적군들이 다 사라지면 다시 마을로 내려와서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라는 이 고백은 이스라엘이 이처럼 환난을 당할 때면 언제나 하나님께 우리가 피할 수 있었습니다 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2절과 3절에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노래합니다. 이것은 인간과 인간, 나라와 나라 사이의 전쟁과 같은 환난이 아니라 인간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환난, 그런 사태가 벌어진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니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라는 고백이지요. 땅이 변하고 산이 변하고 땅과 바다의 경계가 무너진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부여하신 창조의 질서가 깨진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다시 혼돈의 시대가 되는 것이죠. 창세기 1장 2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한 상태로 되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노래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혼돈하고 공허한 땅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바로 그 땅에 창조의 질서를 부여하셔서 산과 바다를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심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설령 그런 일이 다시 벌어진다고 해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우리는 괜찮다고 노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1절 가사를 통해 인간의 힘을 벗어나는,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그 혼란으로부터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한 후에 이어지는 2절 가사에서는 이제 이스라엘을 찾아와 위협하는 이스라엘의 대적들로부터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실 출애굽기부터 말라기까지 이어지는 구약성경 전체는 이스라엘의 전쟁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애굽 땅을 나와서 광야를 지나면서 이스라엘은 아말렉 족속, 아모리 족속과 싸워야 했고요. 모압 족속과 맞서야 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는 그 땅에 살고 있는 일곱 족속과 전쟁을 계속해야 했고요. 그 땅을 다 차지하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세워진 다음에도 블레셋, 암몬, 또 아람 군대와 같은 이웃 나라들과 끊임없이 전쟁을 해야 했습니다. 국경을 맞대고 있는 작은 나라들뿐만 아니라 저 멀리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는 강대국이나 이집트와 같은 이 거대한 제국과의 전쟁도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을 찾아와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고자 했던 그 대적들의 눈에 보기에 이스라엘은 금방이라도 무너뜨릴 수 있을 것처럼 보이는 아주 작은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애굽에 있을 때에나 광야에서나 가나안 땅에서나 언제 어디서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 중에 계셨기에 이스라엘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대적들이 위협할 때마다 이스라엘이 했던 일은 여호와께 매달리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설령 그때만 잠시 잠깐 하나님을 찾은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들에게 응답하시고 그들의 피난처가 되어 주셨죠. 오히려 적극적으로 적군들과 맞서 싸워 주셨습니다. 당장에라도 이스라엘을 무너뜨릴 수 있다고 생각하며 큰 소리로 떠들며 예루살렘까지 쳐들어와서 성읍을 포위하고 있는 그들을 향해 여호와 하나님께서 소리를 내셨고요. 하나님이 소리를 내실 때 오히려 그들의 땅이 녹아내렸습니다. 5절 하반절에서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라고 노래하는데요. 이때의 새벽은 지난밤의 어둠이 다 끝나고 이제 밝은 새날이 오는 때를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은 캄캄한 밤과 같은 그 환난의 시기를 지나 이제는 새로운 생명의 날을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여러 번 경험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7절에서 이렇게 노래하는 것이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이어지는 3절 가사에서는 이처럼 이스라엘 자신들의 피난처가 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온 열방에 자랑합니다. 8절에서 그들은 와서 여호와께서 하신 일들을 보라 라고 말하는데요. 특히 여호와께서 땅을 황무지로 만드신 것을 보라고 합니다. 근데 이 구절의 원 의미는 와서 여호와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무서운 일들을 보라 라는 뜻입니다. 어떤 무서운 일이길래 와서 보라고 하는 것일까요? 근데 사실 9절부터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은 이스라엘의 대적들에게나 무서운 일이지 이스라엘에게는 참으로 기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활을 꺾고 창을 끊으시고 수레를 불사르셔서 이 땅에서 전쟁을 완전히 그치게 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대적들은 그들의 활과 창, 병거를 의지하던 자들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망가뜨리시니 그들 입장에서는 참으로 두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 일이 이스라엘에게는 참으로 기쁜 일이지요. 만약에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라는 이 이스라엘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본 자들이 있다면 그들도 적군들이 아닌 이스라엘의 편에 서서 함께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땅이 변하고 산이 흔들리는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셨고요. 전쟁 중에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힘이 되신다면 이런 환난의 때에 정작 이스라엘이 할 일은 따로 없었습니다. 10절에서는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그리고 마지막 11절은 이 3절 가사의 후렴구이자 바로 앞서 10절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신 말씀에 대한 응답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이것이 바로 시편 46편의 내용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할 때 꼭 생각해야 되는, 기억해야 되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시는 어떤 누군가의 문학적인 상상력에 의해서 멋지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시편 46편을 노래의 가사라고 한다면 이 노랫말은 누군가의 의뢰를 받은 작사가가 책상에 앉아서 자신의 상상력을 발휘하며 펜대를 굴려가며 억지로 억지로 만들어낸 그런 노랫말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앞서 설교를 시작하면서 이 시편 46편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같이 모여서 합창을 하기에 좋은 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단지 이 시의 형식이 합창에 적합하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 노래의 가사가 그들 자신의 역사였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땅이 변하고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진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을 구원해 주신 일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노아 시대에 있었던 홍수 사건이지요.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지니 땅과 바다의 경계가 무너져 버렸습니다. 창조의 질서가 무너진 그 혼돈의 시대가 생겨버린 것이죠. 그러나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이 노아는 이스라엘만의 조상이 아니라 온 인류의 조상이라고 한다면 이스라엘만의 조상들이 똑같은 경험을 한 적도 있습니다. 바로 출애굽 세대가 홍해를 건넌 사건이지요. 애굽을 나선 이스라엘 조상들은 홍해를 건너면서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노는 것이 어떤 것인지 직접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일로 인해서 오히려 이스라엘은 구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뒤쫓아오는 애굽왕 바로의 군대와 맞설 힘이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힘이 되시고 도움이 되셔서 뛰노는 물로 바로의 군대를 무너뜨리신 것을 직접 경험하였습니다. 그러고 보니 우리가 앞서 보았던 시편 46편 10절 말씀은 바로 그 홍해 앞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쳤던 말씀과 똑같은 것입니다. 당시 애굽을 나와 도망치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홍해가 가로막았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하며 모세를 찾아와 이렇게 원망하였지요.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당신에게 제발 우리를 내버려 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좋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왜 굳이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어내서 여기서 다 죽게 합니까? 라고 원망하였습니다. 바로 그때 모세가 이렇게 대답하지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출애굽기 14장 13절과 14절 말씀인데요. 바로 이 말씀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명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열방 대적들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일들은 어떻습니까? 사실 그런 일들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셀 수 없이 많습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사건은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일 것입니다. 블레셋 장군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40일을 나와서 조롱하였어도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꼼짝을 할 수 없었습니다. 거대한 골리앗을 보고 두려워하며 도망치기 바빴지요. 그때 다윗은 이렇게 말하며 골리앗 앞에 섰습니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사무엘상 17장 47절 말씀인데 이때 이스라엘은 우리가 보았던 시편 46편 9절 말씀을 경험합니다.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런 일은 끊임없이 일어났습니다. 아람 군대가 엘리사 선지자를 죽이기 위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을 때에도 그들은 같은 일을 경험합니다. 막강한 아람 군대가 온 성읍을 에워싼 것을 본 엘리사 선지자의 사환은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라고 말하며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때 엘리사는 이렇게 말하지요. 열왕기하 6장 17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바로 이 엘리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그의 사환의 눈을 열어주시고요. 엘리사가 그 믿음의 눈을 떴을 때 불말과 불병거가 온 산을 두르고 엘리사와 자신을 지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시편 46편의 1절, 2절, 3절 가사는 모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접 경험한 바로 그 피난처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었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한계를 벗어나는 혼란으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대적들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내시고 그들을 대신하여 싸우신 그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이미 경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진심으로 이렇게 노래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십니다. 이렇게 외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노래가 단지 이스라엘 그 한 민족의 전통 민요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전해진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누구나 이 시편 46편의 고백에 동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여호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피난처요 힘과 도움이 되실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 중에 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주어진 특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민족에 관계없이 이 땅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천사가 마리아에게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것이죠. 바로 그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는 또 다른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보내셨고요. 그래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하셨던 그 자신의 말씀을, 그 약속을 계속해서 지키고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다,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하셨을 때 이 우리와 너희가 누굽니까? 바로 이 땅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들 모두의 피난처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언제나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 중에 거하시며 인간의 능력을 벗어나는 혼란 속에서 그들의 피난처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너뜨리고 집어삼키려는 자들로부터 건져주시고 대적들과 맞서 싸워 그들의 활을, 그들의 창을 꺾고 수레를 불사르실 것입니다. 그 일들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드러내신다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할 일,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다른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로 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필요한 모든 일들을 다 이루셨고 우리는 하나님께로 피하기만 하면 언제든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힘과 도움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선뜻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바닷물이 솟아나고 산이 흔들리는 것 같은 이런 일을 만나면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께 피해야 하는데 겁을 집어먹고 우왕좌왕합니다. 대적들이 나를 찾아오면 그때에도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여호와 하나님께로 피해야 하는데 그들이 들고 있는 활과 창을 보고 겁을 집어먹느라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환난에 대한 염려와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 잊어버리고 그냥 그 자리에서 괴로워하는 일이 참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참 다행이고 또 죄송하지만 감사한 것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이런 우리의 연약함도 아신다라는 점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7절을 보니 심지어 예수님께서도 육신을 입고 이 땅에 계셨을 때에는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육신을 입고 사는 이 인간의 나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환난이 닥칠 때 괴로워서 꼼짝 못하는 그 마음이 어떤 것인지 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환난을 만나 두려움과 염려에 사로잡혀서 오히려 선뜻 하나님께 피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도 충분히 이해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환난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아닌 다른 엉뚱한 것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는 것에 대한 핑계가 될 수는 없습니다. 육신을 입고 있는 한 우리가 환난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의 현실을 생각하면 더욱 그렇죠. 한 고비 넘기면 또 다른 고비가 나오고요. 이 환난을 넘어가면 또 다른 괴로움이 찾아옵니다. 현실을 보면 날마다 불안하고 염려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는 더욱더 정신을 차리고 여호와 하나님께로 피해야 합니다. 믿음의 눈을 떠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피한 후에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라고 선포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드러내시기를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근데 여호와께로 피한다는 것, 또 하나님께 피하여 우리가 가만히 있는다는 것, 이런 말씀이 조금 추상적이라서요. 구체적으로 정확히 우리가 뭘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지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저도 참 고민이 되는 말씀인데, 근데 저는 이 말씀의 의미를 여호수아서 3장 5절에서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단강을 건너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요단강이 있었습니다. 40년간 애써 가나안 땅 앞까지 왔는데 바로 그것을 또 요단강이 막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기이한 일을 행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요. 그 기이한 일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원하신 것이 딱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라는 것이죠.
그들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앞에 두고 하나님이 바라셨던 것이 바로 그것이죠. 그 앞에서 겸손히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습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이 스스로를 성결하게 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요단강에 흐르는 물을 막으시고요, 이스라엘을 위한 길을 내셨습니다. 저는 환난을 만났을 때에 내가 직접 이 문제를 멋지게 한번 해결해 보겠다고 나서서 우왕좌왕 이리 뛰고 저리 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겸손히 하나님 앞에 서서 스스로를 성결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여호와께로 피하는 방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난 40년간 광야 생활에 그 얼마나 많은 어려움도 이겨냈는데 이 요단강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건널 수 있어 라고 말하며 다리를 직접 만들지 않고요. 요단강이라는 그 어려움 앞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서 자신들이 누구이고 누구에게 속한 자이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인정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피한 방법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사건을 통해, 광야의 행군을 통해, 가나안 땅에서의 수많은 전쟁을 통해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의 피난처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하였습니다. 환난의 시기는 오히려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요 큰 도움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의 시간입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일이나 내 앞에 활과 창을 들고 서 있는 대적들을 만날 때 오히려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께 피하십시오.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피난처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다만 그때 우리는 행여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힘과 도움이 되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어서 이 상황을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께 그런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여주십시오. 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홍해 앞에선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했던 잘못이지요. 여호와 하나님의 힘과 도움을 기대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따지듯이 어서 그 능력을 보여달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환난 중에 하나님께서 기이한 일을 행하실 것을 진심으로 기대한다면 우리 스스로를 성결하게 해야 합니다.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 세속에 물들지 않고 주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잠잠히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는 것이죠.
바로 그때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의 새로운 일을 보게 될 것이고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더욱 분명히 알게 하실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삶의 경험들이 하루하루 쌓여갈 때 우리도 시편 46편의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이 노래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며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임마누엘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호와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 중에 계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힘이 되시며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심을 기억하게 하시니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이 시편 46편의 말씀이 그저 구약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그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였던 그 사람들을 통하여 들려지는 말씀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우리의 찬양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환난을 만날 때 우왕좌왕하지 않게 하시고 창과 활을 들고 우리 앞에 길을 막고 서 있는 대적들을 볼 때마다 겁에 질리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정신을 바짝 차려 우리의 피난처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게 하시고 우리는 주님의 백성임을 늘 기억하게 하시어서 언제나 겸손히 주님의 그 기이한 일들을 기대하게 하시고 우리의 대적들의 창과 활을 꺾으시고 수레를 불사르시며 이 땅의 모든 혼란과 혼돈을 잠잠케 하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의 기이한 일들을 바라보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행여나 환난 중에 우리의 입술로 주 앞에 범죄하지 않게 하시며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요 능력이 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 앞에 늘 평안하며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를 승리케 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